원장님도 아이 키우시잖아요.
네.
그러면 유튜브 시청 아예 안 하나요?
아니, 유튜브 많이 봐요. <laughs> 애기한테 많이 틀어주고 ABCD 송이라든지 영어 동화라든지. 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 노승훈입니다. 가족 단위의 사람들이 많이 오는 식당에 가보면 아이들이 한 손에 스마트폰을 쥐고 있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되는데요. 요즘 아이들은 디지털 phobia 세대라고 부르기도 하죠. 디지털 매체에 너무 익숙해져서 종이책을 볼 때도 터치스크린 쓰듯이 확대하는 듯한 제스처를 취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많은 부모님들은 동영상 시청이 아이들의 정신건강에 나쁜 건 아닌지 궁금해하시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아이들의 유튜브 영상 시청과 관련된 궁금증을 함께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들이 유튜브 영상을 보면 쾌감의 호르몬인 도파민을 쏟아내어 그들의 학습과 행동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도파민에 자주 노출된 아이들은 콘텐츠에 쉽게 몰입하게 되죠. 영상의 자극적인 시각적 요소와 빠른 전개는 뇌의 시각 피질과 전두엽을 활성화하게 되는데요. 시각 피질은 시각 정보를 처리하고 전두엽은 고차원적 사고와 의사결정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감정적 반응을 유도하고 컨텐츠에 대한 선호를 형성하게 되죠. 또 유튜브 영상은 아이들의 신경가소성을 촉진하게 되는데요. 이런 신경가소성은 뇌가 경험을 통해 구조와 기능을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학습과 기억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이 지나치게 자극적인 콘텐츠는 뇌세포의 발달을 너무 과도하게 자극을 해서 주의력 결핍 장애와 같은 정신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겠습니다. 네, 유튜브가 제공하는 풍부한 시각적 자료와 콘텐츠는 아이들의 학습 능력에서 이해력을 높이는 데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는데요. 복잡한 학습 개념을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시각적인 영상으로 이용하면 쉽게 이해할 수가 있고 또 흥미를 유도하는 데 효과적이겠죠. 또 특정한 주제에 대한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어서 어떤 자기 주도 학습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많은 시간 동안 유튜브 영상을 시청할 경우 아이의 집중력이 떨어지고 학습에 필요한 기본적인 독서 및 쓰기 능력이 부족해질 수 있는데요. 영상의 빠른 전개와 자극적인 요소가 아이들이 집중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줄 뿐만 아니라 이 학습 성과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특히 비생산적인 콘텐츠라든지 너무 과도하고 자극적인 오락성 영상에 몰입해서 중독되면 중요한 학습 기회를 놓칠 위험이 있겠습니다.
원장님도 아이 키우시잖아요.
네.
그러면 유튜브 시청 아예 안 하나요?
아니, 유튜브 많이 봐요. <laughs> 애기한테 많이 틀어주고 ABCD 송이라든지 영어 동화라든지 혹은 전래동요 이런 영상들이 꽤 많고 요즘은 되게 잘 나와 있거든요. 예전에는 근데 이거 DVD로 이렇게 영상으로 틀어주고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그게 다 유튜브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계속 반복해서 보면은 좋죠. 그리고 그걸 보면은 알고리즘이 또 그것만 이제 짜여지게 돼가지고 그런 영상들만 나와요.